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믿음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가 버리운 자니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참 예수를 믿느라 하면서 정말 예수를 믿는지 그냥 알고만 가는지 내가 모를 때가 많습니다. 그냥 종교식으로 그냥 교회를 다닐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 성경이 진짜 우리, 우리가 진짜 정말 예수님이 내 안에 있는가 모를, 진짜 모를 때가 많습니다. 근데 그거를 생각도 안 하고 그냥 내가 믿으니까, 내가 지금 교회를 다니니까 나는 잘 믿고 다닌다고 할 때가 너무 많습니다. 지금 여러분들도 정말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신가, 진짜 믿음이 예수님이십니다. 이 예수님이 내 안에 있는가 정말 확, 확증을 해 보셔야 됩니다. 확실하게 정말 내가 정말 이제 확증을 해 보시고 진짜 그 증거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성령 세례를 받으면은 예언도 나타나고 방언도 하고 정말 이렇게 보면은 이게 나, 성령 세례는 나타나는 게 많습니다. 그리고 성령 세례를 받으면 우리가 벌써 기도가 달라지듯이 생명도 마찬가지입니다. 생명도 성령 세례 받듯이 내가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반, 성령 세례를 받는 것이, 성령 세례를 처음에 받으면은 그때 그 성령님을 만난 것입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정말 이 예수님을 정말 생명을 내 안에 모시면은 그때 이제 처음 이제 예수님을 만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정말 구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생명을 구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보면은 기도를 해고서 이제 기도를 해보면 성령님은 성령 받아라, 성령 받아라, 성령님은 많이 구하고 성령 세례 받기를 많이 기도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정말 여러분들은 이 생명 받기를 한번 기도를 해보셨는지요? 기도를 해야 됩니다. 생명을 내 안에 모셔야지만이 정말 내 안에 예수님을 이제 내 안에 모셔야지만이 예수님을 그때 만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확증을 해 보셔야 됩니다. 저는 정말 이 예수님을 정말 그 믿고 정말 생명세례 받고 나서 이제 목사님이 예수님의 생명을 구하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생명을 구해가지고 정말 생명을 받았습니다. 받았는데 어떻게 받았냐면은 저는 이제 빛으로 예수님의 생명을 내 안에 모셨습니다. 기도 중에 기도를 막 하는데 방에 앉아서 이제 기도를 하는데 그 제가 항상 사랑을, 저는 사랑을 많이 구했습니다. 내가 사랑이 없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게 맞더라고요. 나중에 그걸 알았습니다. 그래서 사랑을, 주님의 사랑을 많이 구했는데 주님이 저한테는 이제 빛으로 그 말씀을 주셨는데 이 빛이 예수님이라는 거를 다 글로 봐서 압니다. 이 성경에도 있고 해서 글로 봐서 아는데 그거 모르는, 모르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근데 빛이 예수님이잖아요 하는 게 그게 진짜 어떻게 표현이 진짜 안 됩니다. 그때 당시에는 그 표현이 진짜 얼마나 그 이 속에서부터 이 마음 속에서부터 이 속에서부터 올라오면서 내가 시인을 합니다. 그 시인을 하는데 어, 빛이 예수님이잖아요. 근데 그게 내가 진짜 어떻게 표현이 안 되더라고요. 너무 기분이 좋고 그 안에서 이 올라오는데 그래서 정말 진짜 막 울었습니다. 예, 예수님이잖아요 하고서. 그러고 나서 그게 이게 내가 생명을 받은 건가 하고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지난 다음에 이, 이 교회 사모님이 생명을 받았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내가, 저도 이제 물어봤습니다. 이 목사님한테 그 이제 그 단계를 그거 내가 받은 거를 이제 확실하게 이제 기도 중에 이렇게 했는데 그게 그럼 생명이 받은 거에 맞냐고 그랬더니 맞다고 목사님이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정말 그러고 나서 정말 이 한참 지나도 정말 이 성령 세례를 받으면은 사람의 변화가 오는 게 보이더라고요. 보이는데 이 생명을 받으면 아무 받을 때는 그런데 받고 나서는 진짜 내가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할 때가 많더라고요. 변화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또 이제 기도를 해봤습니다. 기도를 했는데 주님이 말씀해 주셨어요. 말씀해 주셨는데 그러고 나서 또 이제 기도를 또 이제 왜 해봤냐면은 목사님이 저한테 이제 생명 받은 거 맞냐고, 안 변하니까 생명 받은 거 맞냐고 말씀해 주셔서 정말 내가 또 생명을 받았나 안 받았나 그렇게 진짜 확증을 해 본 겁니다, 저는. 그래서 기도를 세 번을 했는데 그 두 번째 이제 말씀해 주실 때는 저를 드레스 입은 거를 이 드레스 입은 거를 진짜 주님이 보여주시더라고요. 드레스 입고 정말 이 보석도 반지도 끼고 목걸이까지 딱 세트로 낀 것까지 주님이 보여주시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아, 받은 거 맞구나 하고서 또 한참 전에 또 바뀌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또 기도를 했습니다. 그때 주님이 그 다음에는 진짜 생명을 내 안에 주셨는데 왜 의심을 하느냐고 주님이 호통하시더라고요. 그건 뭐라고 말은 안 하는데 내 속에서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엄청 무섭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에 다시는 그 기도를 안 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이제 확증을 그렇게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정말 내가 예수님을 내 안에 모셨는가 확증을 반드시 받아야 되고 진짜 예수님의 생명을 내가 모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변화 오는 거는 우리가 이제 예수님의 생명을 내 안에 모신 다음에 정말 이 죄를 또 봐야 됩니다. 그 다음부터 죄를 본 다음부터 이제 또 이제 예, 죄 보는 것도 그렇게 이제 주님이 또 이제 말씀을 해주십니다. 근데 그걸 다 이제 성경에 있는 말씀 가지고 다 말씀해 주십니다. 그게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진짜 우리가 말씀을 듣고 진짜 그 말씀을 주시면은 그 말씀을 행하는 것이 우리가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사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제 우리 안에 정말 여러분들 안에 진짜 예수님이 계신가, 성령 세례는 많이들 받았습니다. 받았는데 이 생명 세례는 받은 분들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반드시 기도를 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우리가 버리운 자가 되지 아니한 것을 너희가 알기, 알기를 너희가 내가 바라고. 정말 이게 이제 여기 성경에는 이제 사도 바울이 말을 했지만은 사도 바울도 주님이 항상 그 마음속에 말씀을 해 주시니까 그렇게 말씀해 주셨다는 거를 이제는 알겠더라고요. 옛날에는 사도 바울이 썼으니까 이건 사도 바울의 말이야 하고서 이제 많이 성경을 봤습니다. 근데 이 성경의 모든 것은 다 예수님에 대해서 써놓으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면은 이게 여기도 우리가, 우리가 버리운 자가 되지 아니한 것을 너희가 알, 알기를 내가 바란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러면 버리운 자는 정말 우리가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이 버리운 자가 된 것입니다. 우리가 보면 순간순간에 우리가 진짜 예수님을 잃어버릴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는 반드시 우리 몸에서 역사하는 그 죄가 반드시 틈을 탑니다. 그때는 예수님도 어찌 손을 안 대십니다. 말씀도 안 해주시고요. 왜냐하면 이미 죄에 넘어갔기 때문에 죄에 넘어갔을 때는 이미 말씀해 주지 않습니다. 그러면 그때는 벌써 이미 버리운 자가 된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순간순간에 그렇게 넘어갈 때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제는 기도를 해서 반드시 주님, 주님의 생명을 모시고 진짜 그 죄에 내가 넘어갔는지 안 넘어갔는지 그걸 확실히 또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너희로 악에 조금도 행하지 않게 하시기를 구하노니 이는 우리가 옳은 자임을 나타내고자 함이 아니, 아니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정말 이제 악으로 조금도 행하지 않게 하시기를, 하시기를 진짜 구하노니 이는 우리, 우리가 오, 옳은 자임을 나타내고자 함이 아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보면은 자, 오직 우리가 버리운 자 버리운 자 같을지라도 너희로 선을 행하게 하고자 함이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보면은 이렇게 기도 생활을 하고 한때 살다 보면은 우리가 이 믿음으로 산다고 살다 보면은 주님이 말씀을 안 해주실 때가 있습니다. 그냥 조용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내가 정말 버리운 자 같은, 같습니다. 같은데도 그래도 주님을 오직 찾고 주님한테 의지하고 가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악을 좀 더 행하지 아니하고 진짜 악을 행하지도 않고 정말 믿음으로 산다고 사는데도 우리가 주님이 말씀 안 해줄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와서 보니까 이렇게 주님은 다 알고 있으면 말씀 안 해줍니다. 그 사람이 정말 주님의 뜻대로 잘 살고 있고 알고 있으면 말씀 안 해줍니다. 그런데도 우리가 그걸 모르고 정말 이 주님이 정말 나한테 말씀을 안 해주면 답답할 때가 많죠. 계속 말씀해 주시다가 말씀 안 해주면 답답할 때가 많습니다. 근데 그 답답한 것도 납니다. 진짜 그것도 버리고 정말 답답한 것도 버리고 정말 내가 버리운 자 같을지라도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의 뜻대로 살면은, 우리가 주님만 바라보고 정말 믿음으로만 살면은 정말 주님은 또 말씀해 주십니다. 근데 내가 모를 때, 모르고 정말 행하고 살 때 그때는 주님이 꼭 말씀해 주십니다. 근데 내가 알고선도 주님의 뜻을 행하지 않고 딴짓 하잖아요. 그러면 주님은 안 알려주십니다. 알고 있으니까요. 근데 그거를 정말 저는 많이 그걸 겪었습니다. 겪었고 내가 또 그렇게 살았고, 그렇기 때문에 정말 이제는 주님한테 정말 주님의 생명을 정말 내 안에 모시고 정말 이 죄를 보고서 그 죄에 내가 넘어가는 것도 진짜 알 때가 많습니다. 근데 우리가 주님의 생명을 진짜 모시지 않고 성령 세례만 받았을 때는 내가 성령님의 이제 성령님의 이제 주신 그 방언으로 기도를 하면서도 내가 뭔 말을 하는지도 모르고 내가 정말 내가 행동을 무슨 행동을 하는지도 모를 때가 많습니다. 왜냐하면은 죄에 진짜 넘어져서 그러니까 죄의 말을 하면서도 나는 믿음으로 산다고 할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가 많은 것이 이제는 그 지나온 믿음을 이제는 내가 뒤돌아보면은 그걸 잘 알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는 우리가 이 산에 올라가면은 밑에가 다 보이듯이 내가 지나온 길이 다 보이더라고요. 보이고 정말 그렇게 해서 주님이 계속 인도해 주셨구나, 알려주시면서 계속 끌고 오셨구나 하는 것도 알, 알겠더라고요. 근데 이제는 이제 믿음이 자라면은 내가 정말 믿음이 자라면 믿음, 저 주님을 찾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어려, 믿음이 어렸을 때는 주님이 찾아오셔서 계속 말씀해 주시고 성령님 말씀해 주시고 계속 말씀해 주십니다. 그렇게 해서 믿음을 계속 키워가더라고요. 근데 어느 단계에 이제 커서 정말 내가 내 안에 예수님을 모시고 죄까지 보고 하니까 그 다음부터는 내가 주님을 찾아가야 되더라고요. 찾아서 주님한테 기도를 하고 주님이 그 다음에는 정말 세상 거는 안 구하게 되더라고요. 세상 거는 안 구하게 되고 오직 주님의 뜻만 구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제는 주님이 정말 내 안에 계신가를 반드시 확증해 보셔야 됩니다. 우리는 진리를 거슬, 거슬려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오직 진리를 위할 뿐, 뿐이니 그랬습니다. 우리는 정말 예수님을 거슬리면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정말 예, 이 진리는 예수님이십니다. 근데 예수님을 정말 거슬리면은 우린 벌써 이미 죄에 넘어간 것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주님을, 주님의 뜻대로 살 수도 없고 죄, 죄에, 진짜 죄는 정말 이 천사를 가장해서, 가정에서 정말 이 믿음으로 사는 것처럼도 많이 합니다. 저도 그거는 많이 겪었습니다. 내가 믿음으로 사는 것 같습니다. 근데 주님은 그때는 모르니까 믿음으로 사는 것 같이 그렇게 사니까 주님이 모르니까 믿음으로 못 산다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런 걸 보면서 정말 이게 우리가 우리가 진짜 진리를 거슬리면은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런 거, 그리고 근데 정말 오직 진리를 위할 뿐이다. 정말 진리를 그러니까 위할 뿐이라는 건 오직 주님의 뜻대로만 우리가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주님의 뜻대로만 살려면은 반드시 생명이신 그 예수님을 만나가지고 정말 만나고 우리 몸에서 역사하는 죄를 보고 나는 죽고 오직 주님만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그 주님의 말씀만 듣고 우리가 해, 그 해명함으로 주, 주님의 진리로 따라서 우리가 살아야 되는데 정말 그렇게 살려면은 정말 이 율법에서 생명으로 우리가 개혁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율법에서는 우리가 그렇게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으로, 율법에서는 믿음으로 산다고 해도 정말 우리가 살았다 못 살았다 하고 정말 우리가 죄에 넘어간 자체도 모르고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할 때가 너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이제는 율법에서 생명으로 개혁이 되어서 주님의 진짜 진리로, 진리로 온전히 주님의 뜻대로 우리가 사는 그런 믿음의 생활이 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약할 때 너희, 너희는 강한 것을 기뻐하고 또 우리 이것을 위하여 구하니 곧 너희의 온전케 되는 것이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약할 때, 우리가 약할 때에 진짜 너희는 강하고 정말 우리가 약할 때 주님이 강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 우리가 약하다는 것은 우리, 우리 나는 죽고 오직 주님만 내 안에서 사셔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만 살, 사는, 살아야지만이 우리가 정말 온전한 것이 될 수 있습니다. 온전하다는 것은 정말 이 예수님의 생명을 내 안에 모시고 정말 우리 몸에서 역사하는 죄를 보고 그 죄의 죄, 그 사망의 법을, 죄의 사망의 법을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이겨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기고서 정말 우리가 이 내 안에서 이제 나는 죽고 오직 주님만, 주님이 말씀해 주시는 주님만 우리가 따라 살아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정말 반드시 진짜 율법에서 생명으로 개혁이 되어서 정말 이, 이 성령 세례를 받고 그 다음에 우리가 정말 이 생명의 불세례, 불세례는 정말 이게 성경에 보면은 성령과 불로 세례를 받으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럼 성령 세례를 받는 것은 여러분들도 성령 세례를 받으라 해서 많은 성령 세례를 받고 구합니다. 근데 이 생명의 불세례는 정말 구하는 사람도 정말 못 들어봤습니다. 근데 이 강원교회에서는 정말 이 생명의 불세례를 좀 받기를 기도를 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생명을, 주님의 생명을 내 안에 모신다는 것은 그때 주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만나서 정말 또 우리가 정말 이 아담으로부터 이어받은 그 죄는 우리가 이 몸에서 진짜 피부 조직 조직까지 다 죄로 물들어 있기 때문에 그 죄는 없어지지 않습니다. 근데 없어지지 않는데 정말 이 죄를 보면서 그 죄를 쳐서 복종시킨다 합니다. 그러면은 이 성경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이 죄를 쳐서 복종시키고 나에서 나오는 거는 모든 것은 다 배설물로 여긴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것도 내가 나를 보기 때문에, 볼 수 있기 때문에, 그걸 볼 수 있기 때문에 정말 그거를 이제 쳐서 복종시키고 내한테서 나오는 건 다 배설물로 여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려면은 반드시 우리 몸에서 역사하는 죄까지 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몸에서 역사하는 죄를 봐야지만이 정말 우리가 진짜 온전케 될 수 있는데, 그 온전케 되려면은 반드시 죄를 보고 정말 이 주님이 처리해 주셨다는 걸 믿고 주님한테 다 맡기고 오직 나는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만, 주님의 생명을 내 안에 모셨으니까 그 생명만 나와서 그 생명대로, 그러니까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살면은 우리가 온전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온전케 된다 하면은 어떻게 사람이 예수님처럼 되냐고 묻더라고요. 근데 예수님처럼 되는, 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예수님처럼 되는 것은 없습니다. 없고 예수님이 내 안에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시고 나를 이끌어 가시기 때문에 나는 죽고 오직 주님만 사시는 것이 온전케 되는 건데, 그게 이제 주님이 다 각자 각자에게 주신 분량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분량은 내가 알아야죠. 그걸 알으려면은 주님한테 기도를 해야 되고, 기도를 해서 내 분량을 알아서 정말 내가 그 분량대로 주님이 내게 주신 분량대로 온전히 살면은 그게 온전해진 것입니다. 그래서 의에 이르는다는 말씀이 있는데, 의에 이르는 것이 정말 그게 온전해지면은 그 다음에는 정말 의에 이르는 단계까지 가는 것입니다. 의에 이르는 단계까지 가서 정말 아비의 믿음까지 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렇게 말을 하면은 참 이상하게 생각하는 사람들 많습니다. 근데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기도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주님의 생명을 내가 모셨는지 정말 확실히 확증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확증을 받고서 정말 내 안에 모시고 정말 우리 몸에서 역사하는 죄를 반드시 보고 그 죄를 다 주님 앞에 드리는 단계까지 가야지만이 우리가 의에 이를 수가 있고 정말 온전한 믿음으로 우리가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제는 막연하게 그냥 예수님을 막연하게 그냥 믿으면서 교회를 다니는 것이 아니라 진짜 내가 정말 어느 믿음에까지 왔는가 기도해 보시면 주님 반드시 알려주십니다. 내가 아기의 믿음은 아기로 보여주더라고요. 좀 자랐으면 조금 자란 걸로 보여주시고요. 그런 거를 보여주시는데 여러분들도 이제 기도를 해서 정말 예수님의 생명을 안에, 내 안에 모시고 온전한 믿음으로 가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오늘도 말씀해 주시고 인도해 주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이 생명의 말씀이 정말 온 세계로 나감으로 말미암아 이 강옥교회 말씀으로 통해서 정말 이 강옥교회 말씀을 주님께서 주신 것이 율법에서 생명으로 개혁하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 말씀을 정말 듣고 정말 온전한 믿음으로 사는 정말 믿음의 형제들이 많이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